스윙 삼진 볼로서 로맥을 이겨내고 있는 차드벨.
이야기가 기가 막히더군요. 삼 구 멀리 가는 삼 자 중견수 가자! 가자! 강백호 홈런! Back-to-back 시즌 삼 호!
스트라이크 투.
어, 컨타고
좌중간 쪽 멀리 중견수 다이빙 캐치!
잡았나요?
슈퍼 캐치. 이게 바로 슈퍼 캐치입니다.
안녕하세요, 볼매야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야구장 안에서 멋진 플레이들을 선보이는 야구 선수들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선수들은 야구장에서 어떠한 역할을 맡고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야구는 각각 아홉 명의 선수로 이루어진 두 팀이 공격과 수비를 번갈아가며 더 많은 득점을 내는 경기입니다. 선수들은 공격할 때 자신의 순서에 따라 몇 번 타자로 불리고 수비할 때는 자신의 수비 위치에 따라 불리는데요. 즉, 한 명의 야구 선수는 공격할 때는 몇 번 타자, 수비할 때는 중견수 같은 두 가지 역할을 맡고 있는 셈이죠. 더 빠른 이해를 위해 야구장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야구는 경기의 주인인 홈팀과 초대 손님인 원정팀이 있는데요. 원정팀이 먼저 선 공격을 하고 홈팀은 후 공격으로 진행합니다. 일 회 초 상황을 살펴보면 홈팀이 수비를 하고 원정팀의 일 번 타자가 공격을 하는데요. 일 번 타자가 공격을 마치면 원정팀의 이 번 타자가 공격을 하고요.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진행하며 구 번 타자 뒤엔 다시 일 번 타자의 순서가 돌아옵니다. 이러한 순서대로 쓰리아웃이 될 때까지 원정팀의 공격이 진행되고 쓰리아웃이 되면 홈팀의 공격, 원정팀의 수비로 넘어갑니다. 그럼 공격 진행을 배웠으니 수비 포메이션을 알아볼까요? 야구 선수들의 수비 포메이션은 다음과 같은데요. 공을 던져 타자를 아웃시키는 투수는 피처로 불리고 투수의 공을 받아내는 포수는 캐처라고 불립니다. 베이스 수비 위치에 따라 일 루수, 이 루수, 유격수, 삼 루수로 부르는데요.
네 개의 베이스 안쪽을 수비하는 여섯 명은 내야수로 분류합니다. 베이스 바깥쪽을 수비하는 세 명은 외야수로 분류되는데요. 수비 위치에 따라 좌익수, 중견수, 우익수로 부릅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경기로 한번 살펴볼까요? 원정팀 기아 타이거즈의 라인업인데요. 원정팀이기에 일 회 초 공격을 먼저 진행하고 일 번 타자 최원준부터 구 번 타자 황윤호 순서로 공격이 진행될 예정이네요. 홈팀인 케이티 위즈는 일 회 초 수비를 하는데 선수 왼편에 써있는 포지션에 따라 수비를 진행합니다. 이루수 박경수, 우익수 유한준. 강백호는 지명타자이기에 수비는 투수인 쿠에바스가 서고요. 중견수 로하스, 일 루수 윤석민, 삼 루수 황재균, 포수 장성우, 좌익수 오태곤, 유격수 심우준으로 배치되겠네요. 그럼 기아의 공격으로 시작되는 일 회 초 경기 영상을 함께 보시죠.
김선빈 선수가 대퇴부 쪽의 통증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일단 빠졌고요. 최원준 선수가 오늘 리드오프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우중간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높게 떠가는 타구 중견수 로하스가 잡았습니다.
하이 패스트볼을 꽤 잘 이용을 지금 쿠에바스 투수가 했고요.
예,
타이밍이 나쁘지 않았는데 살짝 공의 밑에 쪽에 맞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상당히 껄끄러운 이번 타자죠.
스윙 삼진. 지금도 변화구인데 상당히 날카롭게 들어갔습니다.
네. 슬라이더로 보이는데 슬라이더죠.
예,
그런데 흐름은 휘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끝에서 각이 밑으로 살짝 떨어지는, 그러면서 구속도 꽤 나오고요.
예.
자신의 말대로 정말 그 이제 투구폼이 비슷한 동작에서 지금 빠른 공, 슬라이더, 커터 이렇게 다 나오니까.
안치홍 선수도 이번 시즌 일단 삼 번 타순에 고정이 됐습니다.
네네.
몸쪽으로 변화구가 꽂힙니다.
떨어지네요.
삼진. 자, 쿠에바스 인상적인 출발인데요. 탈삼진 두 개 포함해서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들었습니다.
네.
홈팀인 케이티 위즈의 일 회 말 공격은 일 번 타자 박경수부터 구 번 타자 심우준 순서로 진행될 예정이네요. 원정팀 기아 타이거즈의 수비 위치는 다음과 같고요. 그럼 홈팀 케이티 위즈의 일 회 말 공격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캠프 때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인터뷰를 통해서 이제 양현종 선수가 올해 목표에 대해서 안 아픈 것, 아프지 않고 시즌을 건강히 치르는 것으로 꼽았거든요.
예. 빗맞으면서 높게 떴습니다. 파울 지역 포수 김민식 마스크 벗고 쫓아갑니다. 원아웃. 굉장히 높게 떴었는데 예, 김민식 선수가 끝까지 잘 쫓아갔습니다.
네. 배트이 따라 나왔고요. 양현종 선수가 워낙 최근 몇 년간 뭐 리그에서 가장 많이 던지고 가장 잘 던지는 선발 투수였기 때문에 건강 부분은 조금 이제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제 피로는 누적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아, 그렇죠.
삼 구째 빗맞으면서 땅볼. 삼 루수 최원준 일 루에 던집니다. 투아웃.
시즌 초반부터 베테랑 선수들, 투수들 부상이 많은 기아잖아요.
예. 이 구 끌어당겼는데 이 루수 정면으로 향합니다. 라인 드라이브로 아웃되면서 양현종 역시 삼자 범퇴로 오늘 경기 출발했습니다.
지금까지 공격과 수비가 한 차례씩 번갈아가는 장면을 보셨는데요. 이러한 사이클을 아홉 번 반복하며 점수를 많이 내는 스포츠가 바로 야구입니다. 오늘은 야구선수의 공격, 수비 시 역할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투수와 타자 간의 승부인 스트라이크와 볼에 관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